나쁘지 않은데? 야, 구도 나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야, 너도 하이눈이야?
마음에 들어.
너 좀 멋있다.
<laughs> 돌이킬 수 없어.
오케이. 내가 진짜 하이눈이다.
피바닥을 만들어주지.
박혔나? 나이스. 안 죽겠지? 안 죽잖아.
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.
안 죽는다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플래시를 너무 재셨는데? 야, 이건 아니지.
아군이
살짝 어지럽다. 근데 이건 둘이 싸울만 하긴 해. 적당히 해, 적당히.
정확히 집중해.
나이스! 아, 좋아요. 근데 너무 야무지게 드시는 거 아닙니까, 그거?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가만히 있는 애한테 막 시비 거냐?
싸울 준비 됐나?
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? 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음에 들어.
근데 bottom은 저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 정글 비에고라서 이거 갱으로 풀어줄 수도 없네. 비에고 그냥 딱 1코어만 뽑고 강제로 오브젝트에서 싸움 열면서 좀 빨리빨리 굴려주면 좋겠는데 지금 미드 주도권 있을 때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아, 나 갱당이 죽기 전에 좀 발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.
말하자마자 전력각 쳐주네.
돌이킬 수 없어.
쓰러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적은 혼란스럽게.
갱 한 번 당해서 죽었다고 막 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솔킬 못하고 만약에 따였으면 정말 무수한 이거 일단 다이애나 노궁이긴 해.
공정한 플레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무 쉬워.
아, 이거 플래시 써가지고 빨리 잡은 게 맞는 것 같아. 맞냐? 아씨. 아, 일로 오라니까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 그 용을 계속 먹고 있냐? 아, 차단한다 그냥.
기대되는군.
내가 잘하면 이길만한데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하나 자른 거 나쁘지 않아. 어이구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이킬 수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플래시 너무 화나네.
친구는 가까이, 적은 혼란스럽게.
아, 내가 AP 극딜 카타였으면은 저거 그냥 플 써서 죽여버리는데.
나쁘지 않은데? 야, 구도 나쁘지 않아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진만 잡으면 끝이지.
마무리.
아까 풀 빼는 스노우볼 진짜 아주 오지게 굴러갔네.
외면도 눈여겨봐.
자, 편집창에 2개 들어가자. 얘네 이제 채팅 켜볼까? 안 싸우겠지?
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Good!
바다를 만들어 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뭐냐 이거? 다이애나 뒷각 잡고 있는 거 조금 킹받네.
정확히 짚어줘.
<laughs> 그래가지고 올 수 있겠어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G잖아, GG.
포탑을
게임 이기면은 좋은데 왜 싸워가지고 이 자식들아. 어? 이기니까 좋잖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